요즘 TV를 보면 음식에 대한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하도 먹는 것에 온 인생의 목적을 걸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뭐 딴 건 못해도 먹을 거라도 실컷 먹자, 맛있는 거 먹는 재미라도 살자 하는 어떤 이 먹방에 대한 새로운 신천지를 찾아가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주변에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TV에 보면 무슨 원조라고 하는 단어들을 많이 사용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삼천포는 도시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모르게 경쟁이 식당 간에 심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 단 하나 확실한 것은 삼천포의 김치찌개의 원조는 순매식당입니다. 옆에다 써놔야 되는데 그걸 안 써놔가지고 하여튼 삼천포의 김치찌개 원조는 순매식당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삼천포를 잘 알지 못하지만 서울에서 태어나서 서울에서 청장년기를 보냈기 때문에 서울의 유명한 식당 골목들을 좀 알고 있습니다. 제가 동대문에 살았는데 동대문 운동장 위에 장충체육관이 있습니다. 그 장충체육관과 장충단 공원 앞에 족발 전문 식당들이 쭉 늘어서 있습니다. 장충당의 족발은 전국의 모든 족발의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부터 족발 장사들이 시작됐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모든 집마다 거의 10집에 8집 정도는 원조라고 하는 간판이 붙어 있습니다. 원조 장충당 족발, 원조 할머니 족발, 할머니가 안 되니까 이제 원조 할매 족발 해서 이 원조라고 하는 단어가 쭉 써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장충당 족발집 골목길을 걸으면 어느 집이 원조인지 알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저는 압니다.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그 길을 수없이 다니면서 원조 1호, 2호가 생길 때부터 장충당 공원이 제 놀이터였기 때문에 어느 집이 진짜 원조인지, 다른 집들은 아무리 원조를 3개, 4개 써놓아도 다 원조가 아닌 것을 저는 압니다. 동대문에서 길을 건너서 조금 가면 신당동이라고 하는 유명한 떡볶이 골목이 있습니다. 신당동 떡볶이 혹시 들어보셨나요? 굉장히 유명합니다. 신당동 떡볶이 골목에 가면 지금도 떡볶이집이 양쪽으로 즐비하게 있습니다. 거기에도 가면 서로 자기네 식당이 원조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그 신당동 떡볶이 골목을 교회 친구들하고 선생님들하고 전도사님들하고 드나들었기 때문에 어느 집이 진짜 원조인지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하고 그저 그 맛이 그 맛이겠지 하고 이 식당 저 식당 들어갑니다.
오늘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많은 믿음의 원조라고 자처할 수 있는 신앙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중에 진짜 원조를 한 사람 꼽으라고 이야기하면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묵상하려고 하는 아브라함 할아버지일 것입니다. 아브라함이야말로 믿음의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들의 이야기를 이미 앞에서 우리는 계속 살펴보았지만 진짜 믿음의 사람 하면 주일학교 어린아이들까지도 아브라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믿음의 원조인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진짜 믿음이 무엇인가를 배우고 이러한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기 위해서 그 믿음의 길을 좀 고찰하고 따라가는 은혜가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교인이나 그리스도인들에게 아브라함은 누가 뭐래도 믿음의 원조일 것입니다. 도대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 믿음이 어떤 것이었길래 아브라함을 믿음의 원조라고 할까요? 첫째로 아브라함의 믿음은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8절의 말씀에 보니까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라고 표현합니다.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본래 희랍어 현재 분사로서 순종하여라고 하는 주동사와 연계되어 있는 말씀인데 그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 동시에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무엇을 했느냐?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동시에 8절은 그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순종함으로 고향을 떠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하고 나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시니까 무조건 떠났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어디로 가느냐, 목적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디로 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자기에게 전해지고 임한 것이 중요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결정할 때 내가 동으로 갈 것인지 서로 갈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이 일을 위해서 흥할 것인지 망할 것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런 일을 함으로 인해서 행복해질 것인지 불행해질 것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말씀을 정확하게 듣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것이 믿음이었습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믿음으로 그는 따라오는 모든 후배들에게 믿음의 원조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순종하되 그 순종을 차차 하는 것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지금 당장 했습니다. 이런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세 가지 금이 있대요. 인간에게 세 가지 금을 주셨는데 한번 따라합시다. 황금, 소금, 지금. 황금과 소금과 지금을 주셨대. 인간에게는 황금과 소금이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가장 중요한 금은 지금이랍니다. 무슨 말인지 좀 알아듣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황금을 중요시합니다. 물질 만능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소금이 있어야만 음식의 맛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금은 지금입니다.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음성이 임할 때 지금 즉시 순종하는 것. 지금 즉시 예 하겠습니다. 예 가겠습니다. 예 결단하겠습니다 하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버지 말씀이 맞지만 제 형편이 아직은 안 됩니다. 좀 기다려 주십시오. 목사님 말씀이 맞긴 맞습니다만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좀 참아 주십시오. 그것은 순종이 아니라는 것이죠. 부모의 말씀이 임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지금 당장 예 가겠습니다. 예 하겠습니다 하는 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지금은 안 되고 나중에 할게요 하는 것은 절대로 순종이 아닙니다. 군에 입대한 아들이 휴가를 나왔습니다. 그 아들의 행동이 너무나 변해져 있더랍니다. 아버지가 너 군대에서 무엇을 배웠니 했더니 예, 당장 순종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라고 말하더래요. 당장 순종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순종이 왜 중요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 놀라운 목적과 뜻을 채 깨닫기도 전에 그는 순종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구약성경 느헤미야 9장 7절 이하에 보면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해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셨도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해 내실 때 그에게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시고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 주 앞에 충성된 것을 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는 사람은 그 마음의 진실함이 있고 그 마음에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하나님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고자 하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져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충성의 원인은 하나님께서 그의 주인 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주인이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지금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황금보다도 소금보다도 중요한 지금 당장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면 지금 당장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정말 내 의지를 가지고는, 내 감정을 가지고는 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 가라 하시면 즉시 갈 수 있고, 하나님 포기하라 하시면 즉시 포기할 수 있고, 하나님이 취하라 하시면 즉시 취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믿음은 희생하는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나는 것 자체가 희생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본래 그 고향이 갈대아 우르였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갈대아 우르는 지금의 이라크 남부 고대 유브라데강 유역에 위치한 도시로 고대 세계에서는 굉장히 문명이 발달해 있던 곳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문명이 발달해 있고 문화적으로 발달해 있던 곳에서 하나님이 당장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지만 아직 아무것도 개발되지 않은, 정말 그 땅에 가면 무엇이 있는지 알 수도 없는 척박한 황무지였습니다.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우리 9절 한번 다시 읽어보실까요? 9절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아브라함이 약속된 땅에 들어가서도 장막에 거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성지순례를 하다 보면 지금도 이집트나 이스라엘에서 황무한 사막에서 천막을 치고 살아가는 소위 베두인족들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옛날 아브라함이 그런 모습으로 사막 생활을 하면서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에도 한동안 천막을 치고 살아가는 유랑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9절에 장막에 우거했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나그네처럼 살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라고 말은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척박한 사막이었습니다. 거할 집이 없어서 천막을 치고 살았습니다. 고향을 떠나는 순간부터 나그네 인생을 시작했고 그 길이 고난이었고 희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행복한 나그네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물질에 대한 욕구가 있습니다. 행복에 대한 욕구가 있습니다. 내 자녀를 통한 욕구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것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고 하는 기본적인 믿음에서 나왔다 할지라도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오늘 아브라함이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에 이르렀지만 계속 천막을 치고 이동하여 다니면서 나그네의 삶을 살았던 것처럼, 그의 삶을 희생하고 포기하며 살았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포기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라고 인침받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내려놓아야 될 것, 내가 포기해야 될 것, 내가 순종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가 발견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희생합니다. 그 희생을 희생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 희생을 통해서 내 자녀만 잘 되면 얼마든지 부모가 희생할 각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목사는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희생할 각오를 가지고 희생하며 섬기고 사역합니다. 그러한 희생의 각오가 없으면 그 섬김을 섬김이라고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내가 희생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희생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저의 남은 인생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희생을 하는 것이 왜 기쁘고 감사한 일인가 하면 이러한 희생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진정으로 기쁨을 얻었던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보실까요? 야고보서 2장 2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23절. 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아멘. 아브라함이 무엇이라고 칭함을 받았다고요? 하나님의 벗이라는 칭함을 받았더라. 아멘. 하나님의 친구라는 칭함을 받았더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의 삶을 다 희생할 수 있는 근거가 있었습니다. 밑지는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절대자이신 하나님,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친구 삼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을 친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친구가 되었는데 자기 인생 희생하지 못하겠습니까? 자기 아들 모리아산에 드리지 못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친구가 되었는데 그 목숨이 뭐가 그리 중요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더 이상 내가 너희를 제자라고 부르지 아니하고 너희를 친구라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친구입니다. 주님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벗이 되었습니다. 무엇이 더 필요하십니까? 뭐가 부족하십니까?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자요, 가장 부요한 자요, 가장 넉넉한 자요, 가장 행복한 자임을 선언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친구 되었듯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과 친구가 되어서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친구라고 하는 단어만큼 우리에게 따뜻함을 주는 단어가 없습니다. 친구라고 하는 호칭만큼 우리에게 다정한 단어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친구 되어 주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친구가 되어 주셔서 아브라함이 힘들고 고난당하고 역경을 겪을 때, 사막의 별을 헤이면서 힘들어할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내 친구야. 너는 내 벗이야.
여러분, 우리가 왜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를 하고 성경을 읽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있는지 아십니까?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묵상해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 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내 친구야. 지난주일 일순 순 모임을 사택에서 가졌는데 한 분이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쓰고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임하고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경험했습니다 하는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의 법칙을 배우면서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내 삶의 에너지를 희생하면서 주를 위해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고 하나님이 너는 내 친구야 하시면서 우리들의 삶을 끝까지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믿음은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10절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는 그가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장막 생활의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도 믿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여기 성이라고 하는 단어는 원문에서 성 앞에 정관사가 붙어서 그 성, the city로 번역되어야 마땅합니다. 이 유일하고 특별한 성은 영원한 천국을 의미합니다. 유명한 어거스틴은 이 본문에서 영감을 받아서 하나님의 도성, City of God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천국의 소망이 확실한 사람은 이 땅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머물다 이 땅에 죽어 없어지는 한 줌의 재로 소멸될 인생이 아니라 이 땅에 살다 우리의 육신의 장막을 벗게 되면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게 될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친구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내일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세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은 천국을 미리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모리아 산에 가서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즉시 그 아들을 묶어서 장작을 준비해서 모리아산에 올라갔습니다. 미치지 않고 실성하지 않고서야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어떻게 100세에 낳은 아들을 제물로 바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절대로 이삭을 죽이지 않을 것을 알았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네 아들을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알과 같이 무수한 창대한 민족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당신이 하신 약속을 분명히 지키실 것을 알았습니다. 지금 자기의 믿음을 테스트하고 계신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살리실 줄로 믿었고, 설령 자기가 칼을 휘둘러서 자기의 아들을 각을 떠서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아들을 살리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 순교 뒤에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내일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 하나님의 계획을 넘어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갖게 되면 모든 불편함도 이길 수 있고, 어려운 환경도 이길 수 있고, 삶의 고단함도 이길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청교도 신앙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내세 신앙을 갖는 것이고 천국 신앙을 갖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앞을 보고 살아가고 내일을 보고 살아가야 되는 이유는 우리에게 천국이 준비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 왜 무미건조하고 왜 10년, 20년 교회를 드나들어도 신앙의 연륜이 깊어지지 않고 왜 이 한 시간 앉아서도 예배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는지 아십니까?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천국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한 새 생명을 누릴 하나님의 친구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친구야 하셨던 그 하나님, 제자들에게 내가 더 이상 너희들을 제자라고 부르지 않고 친구라고 부르게 하셨다고, 친구라고 부르겠다고 선언하신 그 예수님, 이제는 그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저의 친구로, 여러분의 친구로 이 자리에 계십니다. 그 주님을 마음으로 영접하고 오늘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황금보다 소금보다 지금 순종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희생하며 내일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